라면값 50원 내렸어요. 새우깡도 내렸습니다. 아, 이거 좋은데.
좋아요?
아니, 좋죠, 내렸으니까.
내렸으니까 좋아요?
걱정되는 건 뭐냐?
예.
다른 데서 올린다니까.
요즘은 군부 정권이 그립다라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어. 이게 50원 왜 내렸습니까, 근데?
작년에 올랐잖아요, 라면값이.
밀값이 폭등했다고 해서 밀값이 올랐기 때문에 원재료값이 올랐기 때문에 올렸다라고 했죠.
10% 이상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진짜,
그 이제 물가 상승을 끌어올리는 주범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작년에 제 기억으로는 한 10%대
진짜 김병민 맞아. 야,
예.
인상을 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요번에 정부에서 압력을 넣으니까 5%대로 압력을 넣었죠.
압력 넣었어요?
세게 놓죠.
아니, TV 보니까 추경호, 부총리께서,
공개적으로. 예. 아니, 방송에 나와서 그 정도로 점잖게 말하려면은 그 방송 안 나오는 데서는 엄청난 압력을 넣겠죠.
예, 점잖게 그냥, 아유, 조금 내렸으면 좋겠다. 뭐. 아, 압력이 되는군요, 그게 또.
그래서 올라간 거 반토막으로 다시 내려왔죠.
아,
근데 저는 굉장히 문제점이 많다고 봐요. 사람들이 비판을 많이 하는데 그걸 보고 있으면서 그러니까 뭐 정부가 물가를 손대는 것도 그렇고, 근데 이제 여러분들 기사 검색해 보면 금방 알겠지만은 라면값이나 뭐 이런 거 올릴 때 보면 라면 3사인가요?
여러 가지로. 음.
4사인가요?
보통 3, 4로 얘기하죠.
예, 예.
음, 음.
같이 올라요. 같은 시기에.
예.
그 담합한 거잖아요. 담합 안 하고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근데 원래 담합하면 안 되잖아요.
아, 그거는 유제품도 마찬가지예요. 뭐,
네?
원재료 값이 오르니까 그런 거 아니야?
서울우유, 남양우유, 뭐.
원재료 값이 오른다고 어떻게 그렇게 같은 시기에 같은 폭으로 올립니까?
잠깐 이번에 농림축산부가 대한제분하고 그다음에 CJ 제일제당하고 여기에다가 뭐라고 했냐면 너네 원재료 수입 가격이 너네 줄었지 않냐?
예.
그러니까 어디서 그냥 농림축산부에서 그랬어요. 너네 가격 낮춰라라고 간담회를 열어갖고 일단 원재료가 되는 그 밀가루 회사한테부터 먼저 조졌어요. 그리고 내려라.
음,
그러고 나니까 여기서 내려주니까 이제 드디어 라면 또 내릴 수가 있게 됐잖아요. 거기서 라면 업체들은 여기서부터 밀가루 사서 라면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걸 조직적으로 딱 이 라인업에 세워놓고 여기서 낮춰야 여기도 낮춘다는 걸 알고 조직적으로 이렇게 했어요. 잘한 것 같죠? 이거 잘한 것 같아요? 저는 미친 짓 한 거라고 봐요. MB 시절에 물가 한번 때려잡은 적 있죠?
예.
기억나십니까?
예, 예.
그때 라면값 한번 내렸습니다. 내리고 나서 예, 때려잡았습니다.
아, 그땐 진짜 때려잡은 거예요. 예.
때려잡고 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러면 사람들이 전부 다 MB를 좋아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런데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기업만 조져놓고 나니까 물가를 인상을 할 모든 여건들이 만들어져 있는데 기업만 때려잡으니까 무슨 일이 생기냐면 기업의 압박을 좀 풀어주기 시작하고 계속 기업을 쳐다볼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이 기업들은 그간에 못 받았던 것, 인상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인상하지 못했던 것을 다 반영해가지고 더 심하게 인상을 시켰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결국은 모든 뭐 과자 업체, 라면 업체가 백기를 들고 투항을 했는데, 예? 정부의 압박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뭐냐면 물가가 지금 올라갔다, 상승했다라는 건데, 물가의 상승에서 제일 큰 문제는 돈이 너무 많이 풀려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지난번에 저기 윤석열 정부에서 뭐 했습니까? 갑자기 추경 예산 작년에 60조 더 편성해가지고 돈을 지금 걷어들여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더 쏟았단 말이에요. 지자체 선거할 때요. 그러면서부터 지금 대한민국에는 돈이, 말씀드렸잖아요. 돈이 많이 풀려 있는데 서민들한테만 돈이 없고 기업들과 부자들에게는 돈이 너무 많이 풀려 있어요. 그래서 이거 물가 잡기 위해서는 결국은 금리를 인상을 해야 되는데 금리 인상을 안 합니다. 미국하고 지금 기준금리가 1.75% 차이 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합니다. 미국하고 금리가 그렇게 많이 차이 나면 미국 사람들이 쉽게 말해서 달러가 우리나라에 안 들어올 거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IMF 맞았을 때 이런 우리나라하고 미국하고 기준금리가 우리나라가 더 높았을 때 지금 딱 두 번째거든요. 첫 번째는 외환 IMF 맞았어요. 자, 이번 또 두 번째 쭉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금리를 올려서라도 지금 시중이 너무 많이 풀린 자금을 회수를 해야 되는데 안 한다는 거죠.
예.
왜 안 할까요? 부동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결론은. 자, 부동산 연착륙 시켜야 되겠는데 이거 경착륙 할 것 같으니까 폭락할 것 같으니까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부동산을 많이 소유한 사람들에게 큰 손해가 생길 것 같으니까 지금 이거 금리 못 올리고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아, 이게 맞아요. 라면값 50원이 새우깡 좀 내린 게 결국은 금리 쪽으로 가고 부동산으로 가고 우리나라 경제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거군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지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연관이 돼 있는 거네. 그죠?
그럼요.
어.